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진구마입니다. 다들 명절 잘 보내고 계신가요? 네, 아무튼 오늘은 계속해서 접대 보여드렸던 숫자 공부를 통해서 과연 또치가 문자들을 완벽하게 식별을 할 수 있을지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번에 꽂혔구나, 진짜 내가. 꽂혔어, 꽂혔어.
또치야, 일로 와봐. 이거 여기 넣을 거니까 저게만 먹어야 돼. 여기다만 넣을 거야. 봐봐. 이거 까만색만 넣을게. 이건 이런. 잘했어요. 일로. 여기다만 넣을게. 이건 아니야. 잘했어. 일로. 위치를 바꿔. 이건 없어. 아직 안 넣었어. 일로. 그거 아니잖아. 응, 잘했어. 응, 그래. 응. 그러면 이번에는 두 개를 넣어볼게. 치워. 나봐. 내가 봐. 그거 말고. 응. 자, 저기 또 있다. 저기 또 해야지. 줘봐.
또치야.
또치야,
일자 어딨어, 일자?
일자에서 미럼 가서 먹어봐.
응. 맘마 어딨어?
일자 골라가지고.
일자, 일자. 어딨어? 응, 맘마 어딨어? 여기 있나? 내가 너 놓는 거 보려고 그러는 거야. 그지? 없다 그러면.
응.
또치야, 우리 맘마 어딨어? 또치? 또치 응, 또치 맘마 어딨어? 응? 맘마 어딨을까? 응? 응, 응, 또치 봐봐. 응, 여기 있죠? 응. 이제 배고프니? 응, 응, 또치야, 또치야, 일자 어디 있을까, 일자?
응. 고를 수 있어.
또치야, 일자 어디 있어, 일자? 일자 어디 있어? 일자? 일자. 응, 일자 어디 있어, 일자? 일자 어디 있어, 또치야? 또치 일자 어디 있어, 일자? 여기, 또치 밥 어디 있어? 응, 도둑놈 나네, 그냥. 또치야, 응, 응, 응. 응? 또치 맘마 어디 있어? 또치 맘마 어디 있어? 위에다 해야 잘하는데? 응, 응, 또치 밥 어디 있어? 또치. 왜 되게 잘 나가니? 응, 또치야, 왜?
개그만 부려.
응? 왜 그래? 왜 그래? 응, 응, 또치야. 알아, 알아. 왜? 또치, 하나, 둘, 여기 어디 있을까? 또치 맘마. 자, 또치 어디 있어? 또치야, 여기 없네? 또치 봐봐. 여기 없네. 아이, 배도 안 고파, 지금. 배가 고파야 뭐가 되지. <laughs> 나만 쳐다보고 있어, 왜. <laughs> 왜 그러셔? 응? 또치 왜 그래? 배도 안 고프고. 응, 또, 응, 일자, 일자.
응, 그렇지.
잘했어. 아유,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숨기려고 그런다. 먹었네? 아, 꿀떡 안 했다. 숨기려고 한다, 이제. 또치야, <clears throat> 또치야. 2번. 아유, 또치야, 이게 1번이고, 또치야, 2번이야. 또치야, 1번, 2번. 또치야, 이거 봐. 또치야. 응, 2번에 넣었어. 이거 다 봤어.
일단 보기 해.
<laughs>
보기하고 그 다음에 이제 2번을 딴 데다 놓고 해야지. 그치요? 왜 있다?
찍지 마, 진우야. 저기, 또치 2번 어디? 2번. 또치 2번 어디 있어? 2번? 2번. 응. 아, 잘했어.
오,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아,
그치.
3번에 넣어볼게. 3번에 있는 거 찾아봐.
빨리 빨리. 벌써 해.
3번에 있는 거 먹어봐.
어우, 잘했어.
오.
어? 어떻게 알았지?
너 어떻게 알았냐, 진짜? 진짜 너 진짜 안 거야? 아, 나 이럴 때마다 소름 끼쳐.
먹으니까 계속 나와.
저기 있는 거 한번 넣어보는 거야.
이해했다, 지금.
한 번 더 해볼까? 마지막. 잘했어. 인사 한번 해.